롯데공인티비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주변에 간섭이 없는 나홀로 황토벽돌주택입니다. 황금들역의 마을 입구에 위치한 나홀로 황토벽돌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십이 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이십이 점 칠 평입니다. 그리고 창고 건물이 이십오 평이 있습니다. 전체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십이 평이고 텃밭이 백오십오 평으로 전체 토지 면적은 이백육십칠 평입니다. 여기가 텃밭입니다. 텃밭은 주택 입구 오른쪽부터 시작되는데요. 텃밭 면적은 백오십오 평입니다. 여기가 주택 입구입니다. 텃밭 입구에 감나무와 매실나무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청도군 풍각면 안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 넓은 텃밭은 각종 채소와 과일이 풍부하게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차고와 창고 건물로 잠시 후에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텃밭에 가을 배추와 쪽파 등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사 분 거리, 청도 아이씨에서는 승용차로 십팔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창고 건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창고 건물의 주 구조는 경량철골조 판넬 지붕입니다. 오른쪽 창고 내부에는 각종 공구와 농자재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 입구에는 차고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창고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왼쪽 창고에는 주인 사장님의 취미 활동 장소가 되겠습니다. 음악 공부도 하시고 컴퓨터가 준비되어 있네요. 이곳은 마을 입구 주택과 칠십오 미터 떨어져 있고 기존 마을과는 백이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자유롭습니다. 마당 옆에 이렇게 평상이 있어서 바베큐 장소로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다래 덩쿨에 다래가 주렁주렁 열려 있네요.
현관 입구 오른쪽에 작은 창고가 있고 그리고 외부에도 화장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체 건물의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서 황토 벽돌주택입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보일러실입니다. 순간 온수기가 부착되어서 따뜻한 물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체 건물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 사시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 문을 열면은 오른쪽에 일체형 큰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상당히 큽니다. 중문을 열면은 넓은 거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거실 창문은 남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천장은 원목 자재로 아치 형식으로 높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목조 트러스 위 싱글 지붕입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일 인용 침대가 있고 옷장과 이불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안쪽에 유리 칸막이 샤워실이 있고 입구에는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본주택은 평지에 위치하지만 앞에 막힘이 없어서 전망이 이렇게 좋습니다. 큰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안쪽에 대형 침대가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방 폭에 맞춰서 길게 제작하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의 주 구조는 목조 주택으로 친환경 황토 벽돌 주택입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싱크대 앞에 사 인용 식탁이 있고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화이트 톤으로 새로 설치를 하셨다고 합니다. 싱크대 하부장에는 삼 구 가스레인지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중간방 또는 다용도실로 사용하는 방이 있는데요. 이쪽 방은 현재 주인께서 새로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방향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흰색 지붕은 창고 건물이고 텃밭이 백오십오 평이 붙어 있습니다. 주변에 간섭받지 않고 자유로운 나홀로 황토 벽돌주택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귀촌이나 귀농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대구시청에서 승용차로 약 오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나 경산 쪽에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대지와 텃밭의 합계 토지 면적은 이백육십칠 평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청도군 풍각면 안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백십이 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이십이 점 칠 평입니다. 그리고 집과 붙어있는 텃밭이 백오십오 평 있습니다. 토지 합계 면적은 이백육십칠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전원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구월 오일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사 분 거리, 청도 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십팔 분, 대구시청에서는 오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방 세 칸, 거실, 주방, 화장실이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창고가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도군 풍각면에 위치한 주변에 간섭이 없는 나홀로 황토벽돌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